밀린 거 다 해야지. 못 해본 거.
다 할 수 있어?
지금 반포대교로 가고 있습니다.
요때 이제 프로포즈 받은 거예요.
이제. 와, 진짜 이쁘잖아.
말랐어. 나 어느 지구야?
여기 아니냐?
저봐! 누구랑 왔는데?
아니, 어디서 해?
아, 이게 언제지? 연애 8년.
2008년 겨울부터.
딱 2월 말에서 3월.
핸드폰으로 사진 안 찍고 카메라로 찍어가지고 다 인화를 했잖아.
카메라로 디지털. 진짜 막 연애해서 첫 여행, 호주. 근데 저희가 연애할 때 정말 일하면서 마주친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연애를 이제 시작했는데 공통된 게 없으니까 할 얘기가 없더라고요. 둘이 만나도 막 무슨 얘기를 하지 막 이러.
그래서 여행을 갔지.
그래서 계속 결혼 얘기만 하고 막 그랬어. 뭐 외국 가서 살 수 있어요? 뭐 얘기하더라?
그래서 여기 와서 친해진 거야.
그래서 여기가 사귀었지만 여기서 진짜 친해진 거예요. 연인이 되면 좀 여행도 가봐야 되고 뭐 하라고 하잖아요. 1년 동안 지켜보라고. 근데 저희는 2달 만에 상대 성격 이걸 여기서 다 파악한 거죠.
좀 더 길게 갔어야 되는데.
왜?
이 여행을?
서로가 너무 짧았어. 몇 살 때지? 28, 아니 29살.
20대 때지, 진짜.
29살 때.
와, 진짜 이쁘잖아.
말랐어. 이때 기억나죠? 오빠 부딪혀가지고.
왜요? 왜 뭐 보시는
내 무릎에 부딪혀가지고. <laughs>
이가 부딪혀 이빨이 깨지는 줄 알았거든, 이거. 지금 봐봐, 이 깨지는 줄 알고.
무릎에 부딪혀가지고. 요때 이제 프로포즈 받은 거예요.
이제 이쁘잖아요. 프로포즈 했을 때 얼굴 이쁘잖아.
아, 그래. 프로포즈 때다.
이때 친해지신 거 아니에요?
처음부터 한 3번 만나고 결혼하고 싶었어.
그걸 바로 받아들이셨어요?
어차피 우린 그전에도 많은 얘기를 하고
하늘 위에서 보니까 뭐 거절하면 뛰어내릴 거니까.
아, 이 자전거 말하는 거야? 저 옆으로 타는 것도 있다? <laughs> 마차처럼.
아, 마차 좀.
귀여워, 이거 태워 좀 나중에 되게 좋아하겠다, 오빠. 앞에 애들 타고.
자전거 탈 줄 알지?
저기가 더 웃긴데 저길 찍어야 되겠네. <laughs> 오늘 내로 갈 수 있지, 우리? 촬영 가능해?
자전거 탈 줄 알지?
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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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조심해. 옆에 조심해.
갑시다.
갑니다.
갑니다. 앞이니까.
추월.
추월.
지금 반포대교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저 뒤에. <laughs>
우리가 뒤를 찍고 있는데?
우리가 둘을 찍는 것 같은데?
같이 맞춰서 갑시다. 뒤에서 오기 전까지. 다양한 앵글을 위해서 지나갑니다.
지나갈게요.
와, 요트 많아졌다.
그래. 개인 요트잖아.
개인 요트지, 이건. 여기 정박하고 정박료 내고, 임대료 내고. 아니, 허드슨강은 너무 넓잖아.
그래서 근데 이 라인은 있잖아, 자전거 라인은.
근데 이렇게 막 사람들 많고 밤 늦게까지 올 수 있는 곳 없잖아.
그치, 오목조목하게 잘 되어 있진 않지. 그치, 먹을 데도 없고.
거기 이제 밤에 좀 위험하니까.
위험하지, 밤에는. 우리는 치안이 좋으니까. 아이, 귀여워.
그런 건 진짜 좋아.
와.
몇, 5개? 네, 하나씩 모아야지. 한강라면 5개요.
개요.
계란도 5개 주세요.
계란도 5개요?
예?
계란은 1분 남았을 때 드시면 돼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다 할 수 있어? 아니, 넣으면 되잖아.
라면 넣어. 넣어.
아니, 처음이에요.
우리 둘이 이런 거 되게 빨리빨리, 빨리빨리 타거든.
<laughs>
예.
조가 잘 맞아?
조리 시작을 눌러요.
아, 4분이야.
1분 남았을 때 계란 넣으면 돼.
아, 계란?
내가 딱 넣으면 탁 져서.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난 너무 많이 졌지 마.
어. 이건 여자. 제일 마지막 오빠 거.
카메라 있어가지고.
이거 오빠 거.
됐지 다.
끝!
자, 각자 들고 갑시다.
오빠 거 제일 끝에. 이런 맛이구만.
맛있긴 하지. 나와서 먹으니까. 김치도 맛있고. 또 곱창 먹어야지.
응? 응?
곱창 먹어야지. 응?
이게 저녁 아니야?
응? 곱창 먹는다면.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안 먹으면 먹었지. 이건 저녁이지.
여기 떡볶이 맛있는데.
그래. 배불러.
진짜 맛있는데.
봤어, 안 그래?
와,
다 먹었어? 대박.
휴지 갖다.
슬러시.
저희 슬러시 3개랑요.
네. 슬러시 3개.
떡볶이 하나.
네.
떡볶이 먹을래? 2개?
슬러시 3개.
떡볶이 2개.
네. 떡볶이 2개요?
네, 2개요. 아, 맛있겠다, 슬러시가. 최대한 많이, 어우.
이거 손태영이 좋아하는 맛이네. 옛날 초등학교 앞에서 팔던 맛. 자기가 좋아하는 맛이야.
그래?
슬러시가 옛날 초등학교 때 그 맛이야.
슬러시지? 어, 그런 맛이. 그래, 딱 그 맛이.
딱 그 맛이야. 밀린 거 다 해야지. 못 해본 거. 그지?
초등학교 때 그 슬러시다. 초등학교 떡볶이 맛이네.
응. 이게 추억의 맛이네.
진짜 열심히 먹을게요. 엄청나게 잘 먹어요.
아, 내가 배부르다 했잖아.
아니, 너무 빨리 먹어가지고 목 지금.
그러니까, 그랬어.
와, 진짜 한강에서, 와, 이 슬러시는 꼭 먹어야겠네.
왜? 왜? 지금 딱이지.
또 알았네. 땀이 났다가 또 이걸 먹으니까 급 더웠다가 급 확 차가워지는 거야.
그런 거야? 대체적으로 커피를 꽂아 놓잖아. <laughs> 이제 슬러시.
이거 입고 오길 잘했다.
왜? 추워?
지금 좀 이거 먹기가 좀 추워.
아, 그래?
아, 배부르니까 졸리네.
아재다, 아재. 어.
네.
<laughs> 살짝.
아, 너무 설정인데?
<laughs> 앨범을 누가 한강에 안 들고 다니는데.
옛날에 이런 모자 참 많이 쓰고 다녔다.
맞아요, 이 모자.
지금도 있어요, 집에.
아, 진짜.
응. 폴 스미스가 아직 기억나.
아니, 패션이 대박이다, 근데 진짜.
어,
돌체앤가바나.
아, 진짜.
그때 돌체를 많이 입었더라, 오빠가.
청바지 트루 릴리진.
<laughs> 트루.
오.
그 당시.
야, 완전 복고네.
나 왜 이렇게 촌스러워?
어.
심각하네, 진짜. 태영이는 이쁘잖아. 이대, 와, 이대.
심플하잖아, 나는.
아, 나 진짜 왜 이러냐.
나 이건 지금 입어도 <laughs> 민소매. 아, 나는 괜찮잖아.
야,
선배님께서 안 촌스러워.
벨트 봐봐.
이때는 진짜 말랐다. 복근이 그냥, 그지, 되게.
그래, 이때가 낫다니까.
야, 난, 에이.
지금이 나.
지금이 훨씬 더.
아, 난 옛날이다. 와, 진짜. 수염을 기르면 안 됐어. 이걸 사진을 찍고 내가 너무 <laughs> 이상하다고 해가지고 해서 면도를 탁 한 거야. 그게 이뻐졌잖아.
어, 그러네. 달라졌네.
그래. <laughs> 룩희 8개월 때. 뱃속에 있을 때.
야, 몇 개월인지도 기억나냐?
나지. 이제 배 나오잖아.
응, 그러네.
오.
얘 왜 이러냐?
<laughs> 또 자랐어.
<laughs> 금방 자라요.
호주 여행 끝난 거예요?
아니야, 매년 우리 갔지.
룩희 낳고도 갔죠.
루키가 태어나면 계속 자랄수록 1년에 한 번씩.
리오가 1살 때가 마지막이었어.
그러니까 20년 전 내 모습을 보면, 물론 지금보다는 젊지만 그게 큰 차이가 없잖아. 지금에서 20년은 이제 진짜
지금과 20년 많은 차이가 있. 놀 다 줬네?
봐봐, 이런 얘기하니까 지잖아. 20년 후에 내 모습 하면 슬프다.
<laughs> 다큐다, 다큐.
노을이 진다.
거의 어머니랑 셋이 데이트 많이 했어.
진짜로.
네. 어머니랑 같이 살았으니까. 그리고 우리가 공개를 안 했기 때문에 그 오빠 집에서 많이 놀았거든요.
엄마랑 같이 자주 봤어요.
그럼 어머니 항상 과일도 깎아주고 같이 TV 보고 어머니 맛있는 뭐 된장찌개 해주고.
엄마가, 엄마가 태영이 많이 이뻐하니까. 둘이 뭐 차에서?
한강에서 첫 뽀뽀했어요. 그게 첫이잖아.
그런가?
<laughs> 이봐, 저봐. 이런다니까. 많이 해가지고 지금 헷갈린 것 같아요.
아니, 기억이 안 나.
<laughs> 저봐.
너무 오래돼서 솔직히 진짜.
우리 오빠는 기억을 잘 못해요. 나는 기억을 잘하고.
되게 잘 기억해. 뭐 가방 이렇게 갖고 와. 기억나? 언제 산 건지? 어떻게 알아 내가. 남자들 몰라 그런 거잖아.
왜 몰라? 아, 어느 지구야?
그때
잘해라.
아니 진짜 여기가 아니, 여기 아니냐?
저봐! 누구랑 왔는데?
아니 어디서 해? 나 여기밖에 와본 기억이 없는데?
<laughs> 거짓말하네.
우리 어디 갔는데?
여기 누구랑 왔는데?
아니 너랑 왔지 근데. 아니 근데 어디로 왔지?
우리 저쪽 잠실로 갔었다.
아, 잠실이었나?
바보야. <laughs>
기억이 안 나.
아주 동선을 잘 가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 와봤구만.
아, 잠실도 좀 편하니까.
<laughs> 옛날엔 다 데이트 장소가 거기잖아.
아,
연예인들 차에서 다 데이트를 한강에서 많이 했잖아요.
아니야, 나는 한강 안 왔어.
뽀뽀는 여기서 하고 키스는 저기서?
아니, 그때가 첫 뽀뽀지. 잠실이.
아니, 그걸 나눠서 하는 사람이 어딨어. 한 방에 하는 거지.
<laughs> 나눠서 뽀뽀 거기 키스.
어? 아, 누가 뽀뽀하고 누가 그 다음날 키스하고 이렇게 촌스럽게.
<laughs> 촌스럽게.
에이, 참.
그때가 첫 뽀뽀.
응, 그치.
그리고 웃었어, 내가. 웃었잖아, 기억나지?
모르지, 나. <laughs> 야, 어디서 한지도 모르겠는데 웃었는지 안 웃었는지가 기억이 나겠냐?
긴장하는 그 제스처가 너무 웃긴 거야. 막 손에 땀나고 막.
항상 처음이 어려운 거니까. 그 사귀면서 여자친구한테 그런 좋은 선물을 받아본 게 처음이었거든, 일단. 아직도 기억나고 그 프라다 가죽 가방인데 그 가죽 가방이랑 프라다 자켓을 선물 받았어.
자켓.
그때 한참 막 인기 많고 그럴 때지만 그런 것들을 즐길 만한 여유가 없었거든요. 티셔츠 하나 막 못 사고 이럴 때인데 뭐 여자친구가 갑자기 그런 좋은 거 사주니까 되게 나한테는 되게 큰 선물이었던 거야.
그
그래서 지금도 그 자켓이랑 그 가방은 되게 잘, 잘 들고 다니고 유행 안 타는 것들이야, 둘 다가.
가방 있어요. 맞아요.
나 죽을 때 그 잠바 입혀서 묻어주고. 가방 이렇게 안고, 뭐야?
관은 그 안에다 해줄게. 루비통 아닌가? 지갑 같은 거였나?
몰라, 루비통에서 많이 사줬는데. 그때 내가 루비통 ambassador 같은 거 많이 할 때야.
응, 루비통.
그래서 루비통을 많이 갔지, 그때.
예. 근데 큰 건 안 사줬어. 루비통은 사줬어. 왜냐면 ambassador 하니까. 근데 결혼하고 나한테 사줬지.
결혼한 다음에 다 사줬지, 나는.
이 남자가 좀 그런 스타일이에요.
아, 자기
내 여자 다 이제 싶을 때 사준다 그랬어. 나한테 그랬잖아.
그지.
이제 룩희 딱 낳고 이제 나를.
아이, 결혼하기 전부터도 뭐 안 아까웠지.
아, 근데 이제 룩희 낳고 내가 딱 샤넬 받았지.
뭘.
그때 진짜 이제 내 여자구나 하고 <laughs> 기억나.
그 이후에 쭉쭉 사줬죠, 그지. 쭉.
본인이 일하면서 입잖아요. 그거를 샀어. 그 드라마에서 입은 걸 그냥 형 그냥 이거 살게.
이쁘네. 이렇게 그런 식으로.
그렇게 샀지. 본인이 막 쇼핑하면서 사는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그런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겉멋이 안 든 사람.
아, 그게 되게 좋았.
예, 예. 그때는 진짜 한류 스타였잖아요. 그때면 진짜 명품 막 사재기 할 수 있는 사람인데 그 당시에 그렇게 재테크하고 자기는 진짜 그 트롤리즘 바지랑 축구 선수 그 유니폼만 입고 다녔어요.
안 그랬어. 진짜, 다 운동복.
나랑 연애할 때.
진짜.
그러면서 결혼하고 이제 제가 옷 골라주고 하는 거면서 이제 조금 패션에 대해서 좀 관심이 생겼어. 이쁘네.
이쁘다.
빨갛게.
하늘 집 이쁘다.
근데 두 분이 성격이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이러면서 또 싸울 땐, 아, 진짜 안 맞는다고 나한테 뭐라. 속으로 맨날 잘 맞는다고 해놓고서 싸울 때만 뭐 안 맞는다고.
<laughs> 싸울 때는 안 맞아 또.
근데 잘 안 싸우시는 것 같은데?
아니, 자주 싸워요. 싸워.
싸워요. 최근에 별로 안 싸운 것 같아.
최근에 안 만나서.
<laughs> 그래서 안 싸우나 봐.
한강 오면은 가족 오면 다 같이 오고 싶었는데 오늘은 애들을 두고 왔는데 이번에 가기 전에 애들 다 같이 와가지고 아까 넷이 타는 자전거 있잖아. 루키가 탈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는 안 될 것 같아.
근데 가족끼리 한번 이렇게 해질 때 한번 와서 그때 반포대교 한번 보여주자. 반포대교 저쪽으로 하자.
그러자. 앞으로
잘 살아봅시다.
우리 둘이 단짝이 되는 것 같아. 인간관계에서. <laughs> 점점 이분하고 더 친해지는 것 같아. 이제 어떻게 보면 동료잖아요. 선배고 막 이렇게 되자, 나이는. 그거는 이제 이제는 단짝이에요.
떨어뜨려서 생각할 수 없지 뭐.
서로의 단짝. 아, 뭐 끝내요. 단짝.
맞지? 단짝? 괜찮아?
가끔은 좀 안 맞을 때도 있지만
아니, 그거는 똑같지.
오기 전까지는 한 번 안 맞았었거든. 괜히 나한테 뭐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가지고.
뭐였지? 아니, 계속 내 게 아닌데 내 거래.
아니, 골프를 치러 가긴 했어.
응.
지인분과 가기로 약속 정해졌는데 나는
내 거, 내 가방에 나는 제게 다 있었거든요.
와이프의 골프채가 뭔지도 몰라.
아니, 그 드라이버 채가 하나 있는 거야. 그래서 네 거, 자기 거 아니래.
너 몰라, 내 것도 아닌데 어떡하라.
내 거니. 그럼 난 내 걸 알잖아요. 그럼 내가 내 거 아니야 했다? 계속 내 거래. 아, 내가 아니랬는데.
여자채야, 여자채.
여자친구인데 내 거?
루키채야? 루키채인가? 루키 레슨 했었잖아.
그런가? 아무튼 내 거를 계속 싸웠잖아요. <laughs> 단짝? 단짝?
단짝 아닌 것 같아. 왜 자꾸.
<laughs> 마무리는 단짝으로. <laughs> 좀
왜? 왜?
커피라도 내리게.
아니, 눈 감아봐.
아, 싫어. 이상한 거 할 거지.
아니, 눈 감아봐.
아, 싫은데.
아자, 자, 내가 상을 내줄게.
뭐예요?
넌 내 거다.
심하네. 이게 지워지지?
지워지겠지. <laughs>
아, 진짜. 권상우 팬인 줄 알겠네.
Not a bee sting right between the eyes, and not a con man who's out to rob me blind. Ever since I met you, nothing can make me blue. Not a